선거 전인 시월 중에 미국민들이 천이백 달러씩 직접 지원받고 연방 실업수당도 부활되며 중소업체 종업원 급여 무상 지원인 PPP 프로그램도 재개되는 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무산 이틀 만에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팍스 비즈니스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나는 이틀 전 그들이 해결하지 못하고 있어 협상을 중단시켰지만은 이제는 다시 타결지으로 해서 매우 생산적인 대화를 다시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I shut down talks two days ago because they weren't working out. Now they are starting to work out. We're starting to have some very productive talks. And she wants to happen too. She doesn't want it not to happen. I believe she wants to ha- wants it to happen because
트럼프 대통령은 특히 우리는 항공업계 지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으며 그보다 더 큰 딜도 다루고 있다면서 미국민들에게 천이백 달러를 직접 지원하는 방안과 다른 것들도 논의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got back, we started talking again, and we're talking about airlines, and we're talking about uh, a bigger deal than airlines. We're talking about a deal with twelve hundred dollars per person. We're talking about other things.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 중단 일곱 시간 만에 입장을 번복하며 들고 나왔던 개별 법안 추진을 사실상 포기하고 코로나 구호 패키지 협상을 재개했음을 확인한 겁니다. 이에 대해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코로나 구호 패키지 법안 아래서 항공업계 지원안을 별개 법안으로 처리할 수는 있어도 패키지 법안 없는 단독 법안은 수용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We're happy to review what that standalone bill would look like as part of a bigger bill, if there is a bigger bill, but there is no standalone bill.
이에 따라 펠로시 하원의장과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은 중단선언 직전에 막판 끝내기 협상으로 되돌아가서 총 규모에서 민주당의 이조 이천억 달러와 백악관의 일조 육천억 달러 사이에서 최종 절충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총 규모를 어떻게 타결하더라도 미국민 직접 지원은 확실하게 포함돼 일억 칠천만 미국민들이 일 인당 천이백 달러씩 이르면 이십일 일이나 이십팔 일 입금받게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육백만 실직자들이 고대하고 있는 연방실업수당은 백악관의 사백 달러와 민주당의 육백 달러 사이에서 타협해 구월 십삼일부터 소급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까지 제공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삼백 인 이하 중소업체들은 일 차에 받았더라도 이 차에 다시 피피피를 신청해 종업원 급여를 사실상 무상 지원받게 되고 십오만 달러 이하의 융자금은 전액 쉽게 탕감받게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